이 매물은 인천시 서구 검암동 검바위역과 아시아드 경기장역 더블 역세권에 위치한 빌라인 청송빌라 급매 소개입니다. 이 빌라는 이천구 년식 빌라로 총 사 층 중에 삼 층으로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삼일 제곱미터, 대지지분 육십오 점 사삼 제곱미터로 큰 방 세 개와 화장실 두 개인 구조로 거의 신축급 빌라입니다. 작은 방 두 개에는 작은 베란다가 각각 있으며 이 집의 특징이라면 넓은 거실을 둘 수 있습니다. 옛날 빌라 평형으로는 삼십팔 평형 빌라입니다. 주차 공간이 넉넉해서 주차 걱정이 하나도 없으며 검바위역 도보 육 분, 아시아드 경기장역 도보 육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이 빌라로부터 일 분 거리에 서곤로가 있어 검단 신도시와 루원시티로의 접근성이 좋습니다. 현재 공실로 손댈 곳이 하나도 없으며 즉시 입주도 가능합니다. 급매 가격은 이 지역 복층 매매가로 급매로 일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. 좀 더 자세한 사항은 금빛 공인으로 연락주시면 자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저는 인천시 계양구 효성동에 있는 금빛 공인입니다. 매물 문의는 아래 번호로 연락주세요.